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그 SQL 책 앞부분을 열고 보다 보니까 정규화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정규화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제가 든 생각은, 아, 이거는 비전공자에게도 어렵고 실제로 전공한 사람들에게도 쉽지 않은 내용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그냥 이 글자의 문제입니다. 글자. 그러니까 설명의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일 정규형은 모든 속성은 반드시 하나의 값을 가져야 한다. 근데 이, 이 디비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말일 것 같아요. 속성이라는 말 자체도 어렵고요. 여기 보면 이 정규형은 entity의 일반 속성은 주 식별자 전체의 종속이어야 한다. 저희 첫째 아이가 이 시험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이 내용을 본다면 이 글자 자체 하나하나를 다 이해 못할 것 같아요. entity는 뭐고 일반 속성은 뭐고 주 식별자는 뭐고 종속은 뭐지? 그래서 또 인터넷에 찾아보면 완전 함수 종속을 만족한다. 부분 함수 종속을 제거해야 된다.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단어가 있고요. 삼 정규형 가면 더 어렵습니다. entity의 일반 속성 간에는 서로 종속적이지 않다. 거기에 설명을 찾아보면 이행적 함수 종속 제거하고 이행적 종속이란 A, B, B, C, 뭐 A, C 이렇게 하는 게 이행적 종속이다, 이런 <laughs> 설명이 있는데 이 자체 문서만 보더라도 너무 어렵습니다. 한글, 이거는 한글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들 하시겠지만 에이아이에 물어보기도 하죠. 에이아이에 물어봤는데 이게 뭐라고 설명하나 한번 제미나이한테 물어봐, 물어봤죠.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비슷합니다. 뭐 원자값을 확보하고 부분함수 종속을 제거하고 이렇게 설명 보면 이 설명으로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설명이 어려운데 그 설명은 더 어렵고 또 그 설명을 하는 건 더 어렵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이 시험에 이 정규화의 문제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면, 한두 문제 나오고 만다면 굳이 여기에 많은 시간을 쏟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외우고 아, 이 중에 문제 나오면 뭐 이행적 종속이 어쩌다 하면은 아, 삼정규형이다. 그리고 완전함수 종속을 만족하고 부분함수 종속을 제거한다 그러면 이정규형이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시험에 들어가서 조금 쉽게 나오면 맞추는 거고 어렵게 나오면 그냥 포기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 문제를 노란 책에 있는 문제를 봤더니 이런 문제잖아요. 저는 이 문제 보고 깜짝 놀랐어요. A, B, C, D, E, B, D, A가 A, B가 있는데 relation 후보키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첫 문제가 그, 이, 이건가 그러더라고요. 좀 놀랬습니다. 무슨 말인지를 몰라서 놀랬습니다. 그리고 어떤 relation R이 기억이고 기본키에 속하지 않은 속성 모두가 이행적 함수 종속이 아닐 때 니은이다. 잘 모르겠지만 이행적 함수 종속은 삼이니까 삼정규형이고 삼정규형은 이정규형을 포함해야 되니까 여기가 이정규형이다. 뭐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아, 이게 원래 어려운 거였구나. 이해 못하는데 어떻게 이해하지 이것보다 아, 그냥 이건 어려운 거였다. 그래서 문제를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대략적으로 좀 외우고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그래도 나는 이게 정말 디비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고 이 내용을 이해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엑셀 시트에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예제로 보면은 수강 신청 테이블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걸 그대로 사용해 봤는데요. 우리가 일단 알아야 될 거는 이 내용 자체 여기에 이렇게 엑셀 한 시트에 하나로 나오는 걸 디비에서는 테이블이라고 하고요. 테이블 이전에 모델링 할 때는 이걸 entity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entity가 뭘까? 그냥 테이블이다. 테이블은 뭐냐? 아, 엑셀 시트 하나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어떤 논리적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 내용부터 보시죠. 이걸 그냥 어, 디비엠에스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엑셀을 작성한다 생각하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엑셀을 보시면서 느, 어, 드는 생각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냥 봐도 아, 이게 학번, 이름, 전공인데 엑셀을 일반적으로 만들더라도 이렇게 만드는 사람은 없잖아요. 수강 정보를 넣는데 코드, 과목명, 강의실 성적을 이렇게 넣었다 그러면 뭔가 그냥 잘못됐다는 걸 알아야죠. 예, 잘못됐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 잘못된 건 이 값이 옆으로 계속 가면 안 되죠. 왜냐하면 엑셀이라는 게 아래로 내려야 되잖아요. 디비의 구조가 엑셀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래로 이렇게 내려야 되죠. 그렇게 어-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네, 이렇게 아래와 같이 만들어야 되죠. 그냥 이 데이터를 놓던 거를 아래로 세로로 이렇게 놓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강 정보 쭉 내리고 이렇게 만들어야죠. 이게 이제 일정규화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테이블 안에서 한 이 시트 안에서 값을 쪼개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근데 이 정규화는요, 일반 현업에서도 테이블 구조를 만들 때 정규화는 어떤 개념으로 생각하냐면 쪼개기입니다. 최대한 쪼갤 수 있는 단위를 쪼개자는 겁니다. 독립된 어떤 성격의 그 우리가 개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내용은 개체라고 하는데 학생이면 학생 정보만 담고 있고 교수면 교수 정보만 담고 있고 학점이면 학점 정보만 담아야지 이걸 하나로 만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치 이게 레고 하듯이, 레고가 그렇잖아요. 필요한 부품들을 딱 가지고 있다가 필요하면 서로 섞는 거잖아요. 이게 디비와 굉장히 유사해요. 실제로 디비를 그 설명할 때도 레고와 관련해서 설명을 많이 합니다. 필요한 것으로 서로 붙이는 거죠. 그래서 디비엠에스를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고 이 책에서 말하는 이 정규화는 일반 디비엠에스가 아니고 알디비엠에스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관계형, 관계형 디비엠에스를 말하는 거예요. 일반 디비엠에스는 사실 정규형이 없어도 되고요. 근데 보통 우리가 DBMS 그러면 알디비엠에스, relational 하다는 거죠. 서로 관련을 갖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알디비엠에스의 어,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서로 쪼갤 수 있는 단위까지 최대한 쪼개자는 게 정규화의 목표입니다. 독립성을 갖게 하자, 이 내용이죠. 그래서 보면은 수강 정보도 코드, 과목명, 강의실 성적이 있는데 야, 이거 왜 하나에 넣냐, 다 쪼개야지, 이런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테이블, 한 시트 안에서 어, 각자의 값, 하나의 값은 하나의 필드, 하나의 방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 왜 그래야 될까요? 제가 이것도 음, DB 구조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데이터베이스를 보면서 데이터베이스를 제가 똑같이 방금 본 내용과 똑같은 테이블을 다시 만들었어요. 이렇게 info 해가지고 그래서 데이터가 있고요. 데이터를 보면은 방금 첫 번째 값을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만들면 이 데이터를 가져올 때 이제 select를 하게 되잖아요. select를 하게 되는데 select를 해서 가져올 때 다 가져오는 건 가져올 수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정보에서 과목명만 가져오고 싶어요. 과목, 과목명만 빼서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없는 이유가 이 과목명이 코드 뒤에 있는데 여기가 과목명의 위치라고 대충 알 수 있죠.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부터 과목명이 있다 그러는데 이 뒤에도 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밑으로 떨어뜨린 겁니다. 자, 이걸 밑으로 떨어뜨려 볼까요? 보통 이렇게 SQL select insert 해도 되지만 툴에서는 다 복사하는 거를 다 복사 붙여넣기 이런 걸 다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네, 행 복제를 해서 넣고 이렇게 지우면 되겠죠. 그냥. 그리고 너는 앞을 지우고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행 복제해서 아, 뒤를 지우고 지우고. 자, 그러면 값이 저장됐고 query를 다시 어, 보내보면 예, 이렇게 데이터가 row가 늘어나면서 값을 좀 보기가 좋아졌죠. 이 내용이 아까 저희가 이렇게까지 했던 내용이죠. 이것도 일 정규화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일 정규화는 테이블 안에서만 움직이는 겁니다. 이 테이블 안에서. 이 테이블을 벗어나는 거는 이 정규화, 삼 정규화에 해당하고요. 첫 번째 일 정규화는 이 테이블 내에서 쪼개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더 쪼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왜냐하면 코드, 과목명, 강의실, 성적도 필드 하나씩 놓으면 좋잖아요. 꼭 그래야 되나요? 할 수 있는데 데이터베이스에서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이렇게 데이터를 이제 괄호를 빼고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또 이런 요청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에서 과목명만 다시 보여줘. 아니면 학번, 이름, 전공, 수강 정보 다 보여주지 말고 과목, 과목명만 보여달라. 아니면 수-, 코드만 보여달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name, age, major. 그 다음에 info인데 이 info에서 과목명만 가져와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가져와야 될까? 이제 이게 숙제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과목명만 가져와야 되니까 이게 에스 공일. 네, 그러면 실제 데이터베이스에서도 있는 일인데요. 이 앞 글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니까 여덟 자부터가 이 어, 과목명이다. 이렇게 우리가 만들 수 있잖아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substring info에 뭐 여덟 자부터인가 대충 우리가 한번 쳐볼게요. 여덟 자부터 열 자까지다. 뭐 이렇게. 그래서 대충 때려보면 뭐 이렇게 어, 자료 구조 있는데 이게 이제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이 글자가 정확한 글자의 길이가 다르잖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info의 길이는 정해지지가 않은 겁니다. 이걸 가변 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자료구조 포토샵인데 글자가 달라요. 이게 네 자, 세 자 그러면 못 찾습니다. 즉 엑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놔두고 야, 과목명만 가져와봐. 그러면 어떻게 가져올 겁니까? 여기에 수식을 넣잖아요. 이 디비는 엑셀하고 자주 제가 자꾸 제가 디비는 엑셀하고 같다고 말씀드리는 게 여기에 수식을 넣을 때도 이 수식이 없잖아요. 어떤 정해진 폼, 정해진 룰이 있어야 되는데 룰을 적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지 않더라도 이거는 아래와 같이 만들 겁니다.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 제일 정규형이라고 그래서 제가 아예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가겠죠. 예, 이름하고 얘를 다 쪼개 가지고 이렇게 만들 겁니다. 아마 수강 과목명, 강의실, 성적 이렇게 해야 데이터를 마음대로 뽑아낼 수 있죠.
이렇게 한 테이블 안에서 한 테이블 안에서만 쪼개기를 시, 시도한다. 그러면 이게 제일 정규형이다. 이렇게 제일 정규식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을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냥 내 테이블 안에서 필요한 필드 값들, 이 필드 값이라고 합니다. 이게 필드 값, 뭐 entity로 가면 속성 값 이러는데 속성명, 속성 필드죠. 사실은 이 필드 값을 쪼갠다. 최대한 쪼갠다. 데이터를. 그거를 일 정규형이라고 이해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이 정규형은 무엇인가? 제이 정규형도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설명만 드릴게요. 제이 정규형에 가면은요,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잖아요. 자, 이 정규형을, 제이 정규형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테이블에서 메인 키를 잡아야 된다. 우리가 메인 키, 뭐 우리가 주로 이제 뭐 기본 키, 주 식별자 다 같은 말이거든요. 주 식별자, 이 테이블에서 이 테이블에서 어느 하나의 값을 가져와서 전체 이 값을 뽑아낼 수 있는 그 값이 무엇인가, 이걸 나타내는 건데요. 일단 학번이 거기에 해당하고요. 그래서 학번에 빨간색 넣고, 근데 학번만 있으면 이름과 전공은 가져올 수 있는데 자, 이 수강 과목명이 뭔지를 찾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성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찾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이거를 찾으려면 수강 과목 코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키가 있어야 이 값을 가져올 수 있다. 웬만하면 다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만드는 게 기본 키, 예, 식별, 주 식별 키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했을 때 어, 학번이 아니고 이름으로 해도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름은 중복이 있으니까 안 되는 거죠. 어, 수강 과목명도 이 코드 필요 없지 않아요? 이럴 수 있는데 보통은 명칭으로 이 키를 잡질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이것도 중복이 난다든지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주 키, 메인 키, 주 식별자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자체로만 봤을 때는 어떤 문제가 없는데 왜 정규식을 적용하냐? 이제 이 문제가 생기죠. 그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알디비엠에스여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로만 만들 것 같으면 디비가 필요 없잖아요. 데이터베이스가 필요 없죠. 그냥 파일에 넣어도 텍스트로 만들어도 돼요. 그렇게 되면. 근데 어, 이렇게 만들면 중복이 심해지게 됩니다. 중복 데이터가 계속 들어가죠. 데이터베이스를 정규화하는 목적은 쪼개기라고 그랬잖아요. 쪼개기의 목적은 알고 보면은 중복을 없애겠다는 겁니다. 중복 제거가 가장 큰 목적이죠. 그래서 중복을 없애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에 무슨 중복이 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런 거예요. 내 테이블에, 수강 신청 내 테이블에 수강 신청과 관련 없는, 나는 수강 신청만 관리하는 사람인데 여기에 수강 신청이 아닌 어떤 값들이 있다면 나가달라 뭐 이런 겁니다. 아니면 따로 분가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건 이름 전공 같은 경우에는요, 학번만 있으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우리가 앞에서 봤던 어떤 그 글자, 완전 함수 종속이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완전 함수란 왜 또 이걸 함수라고 표현했는지 모르겠는데 주 식별자를 말합니다. 메인 식별자 이렇게 두 개. 근데 이 값은 이 두 개에 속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부분적인 겁니다. 학번에만 있어도 이 두 개를 가져올 수 있잖아요. 수강 과목명 강의실도 마찬가지입니다. 학번으로 이걸 가져올 수 없잖아요. 그죠? 수강 과목 코드만 있으면 가져올 수 있죠. 꼭 학번이 없더라도 이 값을 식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정규형의 entity의 일반 속성은 주 식별자 전체의 종속이어야 되는 겁니다. 아까 홍길동 이런 이름들은 일반 속성이죠. 왜냐하면 메인이 아니었잖아요. 주 메인 속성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건 주 식별자, 아까 말한 학번 코드, 예, 학번 코드와 수강 과목 코드의 전체의 종속인데 부분 종속이 되는 거죠. 완전 함수 종속을 만족해야 하는데 부분 함수 종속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 두 개는 이 두 개를 만족해야 되는데 요거 하나만 있어도 만족하는 거죠. 학번만 있으면 가져오니까. 그래서 이거를 부분 함수 종속이다. 이렇게. entity의 일반 속성은 주 식별자 전체에 있어야 되는데 전체가 아닌 부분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거는 쪼개야 된다. 결국 그 말이죠. 예, 쪼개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쪼개냐? 이름 전공은 학번에만 해당하니까 너네 딴 집으로 나가라. 짐 싸서 나가라. 그래서 이렇게 학번 테이블을 따로 만들어야 되고요. 수강 신청 테이블도 야, 이것도 학번 이런 거 없어도 되잖아. 너 수강 과목 코드 가지고 수강 과목명 강의실 가지고 너도 나가라. 쪼개기를 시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도 나갑니다. 짐 싸서. 그래서 남는 건 그럼 어떻게 되냐? 요거가 없어지고요. 이것도 없어집니다. 네. 어, 그럼 성적은 어떻게 되나요? 아, 성적은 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학번이 있고 수강 과목 코드가 있어야 이 성적을 가져올 수 있죠. 왜냐면 학번만 가지고 성적이 뭐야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학번인데 너는 홍길동인데 수강 과목 어떤 거에 점수가 뭐다 이렇게 해서 이 성적은 이 두 개를 완전히 만족해야 됩니다. 종속, 완전 함수, 완전 키, 메인 키에 종속된다. 부분이 안 되죠. 수강 과목 코드만 있다고 그래서 성적이 보이질 않잖아요. 부분적으로. 그래서 부분은 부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완전 함, 저도 이렇게 말을 완전 함수 종속 이 말을 계속 하는데 제가 말하면서도 이게 무슨 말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main key, primary key라고 하는데요. 기본 키, 메인 키에 완벽하게 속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하나에만 속해서는 안 된다. 이게 제이 정규형을 하는 목적이다. 부분함수 종속을 제거한다. 부분 키에 해당하는 게 있다면 이것은 뺀다. 딴 집을 만들어라. 이렇게. 아, 여기까지가 제이 정규형이고요. 이 제이 정규형은 실제로 디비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입문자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순하게 외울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이거는 음, 굉장히 연차가 오래된 분들이 굉장히 고민하는 내용들입니다. 테이블을 잘못 만들면은요, 현업, 현장에서, 실제 현장에서 이 테이블 구조를 조금이라도 잘못 만들면 이게 건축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설계 조금이라도 잘못해서 뭐 화장실 위치가 이상한 데로 간다든지, 그래서 건물을 막 올리고 있어요. 근데 건물을 올리고 봤더니 잘못된 거예요. 화장실 위치가. 아니면 주방의 위치가 잘못됐어요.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왜냐면 이걸 다시 건물을 때려붓고 다시 지을 수도 없고 이미 늦은 거죠. 테이블이 그렇습니다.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만들 때 테이블 구조를 잘못 만들면은요, 대형 프로젝트를 다시 해야 돼요. 이거는 뭐 개선하겠다 이게 안 됩니다. 그냥 다 때려 붓고, 건축으로 말하면, 건물로 말하면 다 때려 붓고 다시 지어야 돼요. 프로그램도 똑같습니다. 디비엠에스를 잘못 설계하면은 이 정규화를 잘못하면, 물론 우리가 정규화라고 말하진 않아요. 그냥 테이블을 만들 때 이미 이런 내용들이 설계, 데이, 테이블, 어떤 모델링하고 설계할 때 이 내용들을 머릿속에 이미 다 집어넣고 있죠. 그래서 개체별로 필요한 어떤 독립적 레고 만들듯이 그렇게 블록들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말이 길어졌는데요. 삼 정규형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테이블이 이렇게 됐었잖아요. 이 정규형을 만들었더니 이렇게 세 개의 테이블로 만들었죠. 수강 신청 테이블. 테이블 이전에 우리가 모델링 할 때는 entity라고 불렀으니까 그냥 같이 쓰면 되고요. 이렇게 세 개를 나눴는데 삼 정규형을 위해서 제가 테, 어, 수강 과목 테이블, 여기 수강 과목 테이블에 필드를 좀 더 추가해 봤어요. 이렇게 수강 과목 테이블에 제가 제삼 정규형을 설명하기 위해서 수강 과목 테이블에 필드를 두 개를 추가했습니다. 교수명, 교수실. 그래서 이 내용이 우리가 좀 어려웠던 게 A가 B고 B가 C, C면 A가 C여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우리가 제삼 정규형을 설명할 때 entity의 entity의 일반 속성 간에는 서로 종속적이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해 있잖아요. 일반 속성 간에는 서로 종속적이지 않다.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은 일반 속성이니까 얘는 어, 주 식별자니까 일반 속성은 이쪽까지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건 이 교수실, 교수실이 수강 과목 코드에 해당하지 않고요. 교수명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교수명을 그럼 여기서 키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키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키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이 테이블에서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죠. 이거는 전혀 상관없죠. 그럼 뭐 이 정규형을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 정규형이다, 삼 정규형이다 하는 거는요, 누가 논문을 발표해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규형까지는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삼 정규형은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정규형을 먼저 하고 이, 삼 순서로 가야 된다, 꼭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삼 정규식만 적용하자, 그럼 삼 정규식을 적용하자, 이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학문적인 내용이니까요. 이 내용은 보시면 어, 식별자가 아닌 일반 속성이 교수실을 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수가 있으면 교수실이 정해지는 거죠. 수강과목 코드가 있다고 그래서 교수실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A가 B를 하고 B가 C를 하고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 수강과목 코드를 알면은, 이 내용이죠. 수강과목 코드를 알면 교수명을 알 수 있다. 예. 당연하죠. 이 테이블에서는 수강과목 코드만 알면 교수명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교수명을 알고 있으면 뭐를 알 수 있다? 예, 교수실을 알 수 있다. 자, 알디비를 잘 구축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 하나가 뭐다? 수강과목 코드를 알고 있으면 뭐도 알 수 있다? 교수실도 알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알디비라는 거는 relational하게 서로 연관성을 갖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테이블 하나 안에서 연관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수강과목 코드 하나면 김천재도 알 수 있고 수강과목 코드 하나면 교수실을 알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봤더니 교수명만 알아도 교수실을 알 수 있더라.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쪼개야 된다. 딴 집을 차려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나가야 되죠. 나가고 여기는 교수 테이블, 교수 정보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없애야 되죠. 얘를 없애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도 제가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더라도 이렇게 만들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드는 게 맞고요. 왜냐? 모든 정보는 쪼개야 됩니다. 쪼갤 수 없는 단위까지 쪼개야 돼요. 이거는 일 정규형, 일 정규형에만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테이블 전체를 설계할 때 반드시 쪼개야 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물론 가끔 데이터의 성능 때문에 쪼개지 않는 게 좋을 때도 있죠. 뭐 역정규식을 적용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쪼갤 수 있는 단위까지 쪼개줘야 됩니다. 일 정규형이든 이 정규형이든 삼 정규형이든 쪼갤 수 있는 단위까지 쪼개야 된다. 그래서 삼 정규형은 이런 내용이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정규식을 이렇게 좀 길게 자세하게 좀 설명하려고 했던 거는 이 내용 자체가 저한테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어, 저한테도 한번 어, 스스로 정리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길게 만들어 봤고, 전공자도 아니고 또 이제 입문하는데 이렇게 어려운 내용까지 알아야 되냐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심심풀이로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이 그래도 에스큐엘디 시험 보는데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하고 이해하는데 뭐 도움이 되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